안녕하세요. 저기 오늘 9월 4일 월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박약사인데요. 제가 다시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9월 첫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오늘 분위기는 그런대로 코스피 지수는 좀 올랐고요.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뭐니 뭐니 해도 그 로봇 섹터가 아침부터 불을 뿜는 하루였다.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가 돋보인 하루였고요. 그래서 나머지 종목들은 들쭉날쭉한 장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대를 한껏 모았던 반도체 쪽으로의 매기는 그다지 그렇게 확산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면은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얘기와 함께 저번 제가 말씀드린 종목을 리뷰해보는 시간도 갖겠고, 나름대로 내일장 시간을 준비하는 시장을 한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종목이 이 이노시뮬레이션 요 종목이 오늘 결국은 한 22%까지 올랐어요. 아침에 보합에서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시가가 마이너스에서 시작했죠. 아주 보기 좋게 이 이노시뮬레이션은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을 겁니다. 이노시뮬레이션을 매수하신 분들은. 그리고요, 이렇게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종목은 1, 2, 3 세 번 정도 양봉이 쓰면은 한 번 정도 쉬어갑니다. 아니면 두 번 정도를 쉬어가는데 두 번 쉴 때 봉이 쪼만해야 돼요. 봉이 길어버리면 안 돼요. 봉이 쪼만하면은 다시 폴딱 뜹니다.
그런 것을 아시고, 이 이노 시뮬레이션은 밑에서 지금 뭔가 거래가 많이 되죠. 오늘 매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은 나름대로 축하를 드리고, 하루에 10% 20%씩이면 대단한 겁니다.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요것은 오늘 조금 하루 쉬었어요. 거래가 완전히 지금 적어가지고 음봉에서 거래가 적은 것은 나쁜 형태가 아닙니다. 일단은 오늘 합격점을 주겠습니다. 오늘 뭐 장이 그렇게 썩 코스닥이 좋은 것도 아닌데요. 일단 오늘 흐름으로 봐서는 랩지노믹스는 합격점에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음봉이 난데 거래가 완전히 적어가지고 이럴 때 거래가 완전히 적죠. 여기서도 이럴 때 한번 주가가 뜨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홀딩스, 이 반도체 종목들이 들쭉날쭉 해가지고 오늘 조금 분위기가 조금 삼성전자가 200원이 올랐지만은 결국은 반도체 종목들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했어요. 흐름이. 내일은 한번 반도체 쪽으로 한번 우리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피에스케이홀딩스, 이 종목 또한 약간 주목을 해야 됩니다. 올라갈 때는 이게 아주 잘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엑셈은 오늘 지금 뭐 한 1% 정도, 100원 정도 떨어졌어요. 엑셈은. 그런데 오늘 이것도 양호하게 옆으로 좀 쭉 섰습니다. 5일선 위로 올라왔고, 그리고 오늘 또 이 엑셈은 일단 합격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D테크놀로지, 이것은 나름대로 지금 선이 있어요. 오늘 한 4% 정도 올랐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잘 버텨준 종목입니다. 다른 이 AD 테크놀로지는 말하자면 반도체 종목인데요. 요게 그 AI 인공지능 그 차량용 반도체 그쪽으로 이 분위기가 좀 있기 때문에 AD 테크놀로지는 한 번 더 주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슈어소프트테크. 슈어소프트테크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거래가 죽으면서 오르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만 하면은 더욱더 올라갑니다. 그런데 오늘 또 기관들이 지금 많이 샀고 외국인이 좀 팔았지만 좀 그런 대로 이게 나쁜 모양새가 아니죠. 결국은 내일 또 한번 살짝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그렇게 밑으로 빠져볼 만한 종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연기금도 들어왔고 보험이라든가 이런 데서 주기차게 지금 슈어소프트테크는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아시고, 저는 우리 대방들에게 종목을 말씀드릴 때 이슈나 또는 수급이 뒷받침되는 종목만을 말씀드리지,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제가 우리 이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아요. 나름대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정말 선방을 하고, 이 뉴로메카는 오늘 20% 정도 올랐죠. 요것 또한 잡아서 수익이 나신 분들 많아요. 근데 요건 미안하게도 결국은 윗꼬리가 달리고 거래가 이렇게 터져버렸기 때문에 내일은 좀 올라가려면 버거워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떻게 했냐면 양봉이 밑에서 하나 딱 두 개 정도 나와야 돼요. 조만하게. 그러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45,000원 정도 이렇게 딱 시작이 된다면 올라가다가 음봉으로 빠지면 그게 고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이 이게 어느 정도 소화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거래 터지면은 소화 과정이 여기 며칠 좀 거졌죠. 그러듯이 이런 것도 소화를 좀 해야 돼요. 여기서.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려면 밑으로 세버리던가. 근데 이 로봇주가 9월 달에 그렇게 나쁜 분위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매매를 해보는데, 이 뉴로메카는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이 종목을 잡았죠. 아침에 잽싸게 잡았습니다. 오늘 매매를 좀 해서 수익을 좀 봤고요. 에스피지 또한 이 우리 대박클럽에서 요 종목을 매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뉴로메카, 에스피지 이 두 종목을 저희가 오늘 대박클럽에서 매매를 했죠. 왜 그러냐면은 이 로봇주가 오늘 보이더라고요. 이 로봇주는 오늘 25%, 에스피지도 오늘 뭐 25% 정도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뭐 전부 100% 수익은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아침에 잡아서 익절 처리하고, 그 다음에 텔레칩스를 매수했죠. 텔레칩스. 이 텔레칩스라고 하는 이 종목이 결국은 자율주행의 그 대장주죠. 그래서 이 자율주행 테마의 대장주가 텔레칩스입니다. 그런데 현대차 레벨 3 상용화 이슈로 자율주행이 주목을 받고 있죠. 지금 하반기에는 아마 자율주행이 반도체와 더불어 쌍두마차 섹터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자율주행과 반도체, 2차전지는 조금 더 한숨을 돌리고요. 좀 시간을 좀 두고 반도체와 자율주행 쪽에서 우리가 좀 시세가 좀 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만은 9월달 장이 산뜻 이게 말하자면 빨간불이 크게 들어올만가 하는 그 기대감은 있지만 그렇게 썩 말하자면 좋지만은 않을 것이다 하는 생각도 있어요. 다만 자율주행의 대장 모터렉스라든가 텔레칩스라든가 칩스앤미디어라든가 이런 종목이 있지만 자율주행의 대장주는 텔레칩스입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텔레칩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칩스는 나름대로는 그렇게 말하자면 자율주행의 대장격이니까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텔레칩스가 지금 세계 4대 모터쇼 중 하나인 독일에서 개최되는 세계 4대 모터쇼 중 그 하나인 그 미래 모터쇼에서 그 돌핀 5라고 하는 신경망 처리 장치를 선보여 가지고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텔레칩스는 반도체, 삼성전자와 거래하는 이 반도체 회사인데요. 자동차 자율주행의 반도체 칩이 한 150가지 이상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칩스는 넥스트칩, 모터렉스, 칩스앤미디어, 텔레칩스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주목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테마, 자동차 자율주행 테마 그러면 이 텔레칩스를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삐직삐직 오르죠. 이렇게 오릅니다. 그런데 요새는 오르는 종목들이 오르니까 뭐 그렇게 요거 한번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재료가 풍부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박클럽에서 텔레칩스 매매한 종목이 텔레칩스, 그 다음에 에스피지, 그 다음에 뉴로메카, 솔트룩스는 매매를 해가지고 잡아서 이 솔트룩스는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바로 제가 매수가 근처에서 없애버렸습니다. 삼성 가우스 상표 출원 수혜주로서 매수를 했지만 챗 GPT가 연내 삼성에서 도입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삼성 연관 종목이 이 솔트룩스예요. 재료가 아주 좋은데 여기서 며칠 좀 올랐다고 조금 더 힘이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뒤로 한번 좀 빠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일단 끊어치고 후를 좀 보려고 이렇게 매도를 하고, 텔레칩스는 이 아래꼬리 이 정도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지금 텔레칩스 에스피지, 뉴로메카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해봤습니다. 내일 또 현금을 가지고 공략을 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이 하여튼 그 목적이니까, 뭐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전부 수익을 내려고 목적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5%, 10%, 20%, 30%씩 계속해서 수익이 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말하자면 스윙 종목으로 계속 가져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말하자면 그날그날 해서 바로 수익실에서 현금화를 해버리는 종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박클럽은 부담이 없는, 리스크가 없는 그런 그 어떤 뭐랄까 그 종목을 보면은 저는 알아요. 이게 딱 올라갈 종목인가 아니면 밑으로 꼬꾸라질 종목인가, 이 대충 그날 보면은 뭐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매매를 했고요. 제가 2차전지 종목들이 조금 분위기가 지금 그때 공매도 때문에 조금 살벌하다고 그랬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 에코프로 이틀 동안 지금 한 10% 정도 이렇게 빠져버렸어요, 위에서. 근데 이 에코프로는 21선 밑으로 지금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사리 반등은 못하고 여기서 한번 암중모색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푹 빠져버릴 수도 있고 푹 올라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로 가는 방향보다는 아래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저는 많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에코프로는요, 지금 2차전지의 에코프로와 포스코홀딩스에 여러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돈이 많은 강남의 큰손 부자들이 이 종목을 많이 투자했어요. 그렇다는 얘기가 많죠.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들이 이런 건 하나 있어요. 연말에 다가올수록 결국은 이 에코프로 주식을 보통 이것은 그러니까 한 30억, 50억 돈이 말하자면 시드머니가 큰 사람들이 이 에코프로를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잔뜩 매수하신 분들이 연말에 팔려고 매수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 뭐 50억, 100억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매수를 뭐 10억, 20억씩 해놓고 이거 안 올라간다고 해서 바로 매도를 해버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세금 문제가 곁들여지면 굉장히 이 말하자면 아킬레스가 옵니다. 세금 문제. 그 세금 문제가 뭐냐면 양도소득세. 연말에 10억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양도소득세가 있기 때문에 50억, 100억을 매수한 분들이 저는 상당수 있다고 봐요. 이 에코프로는. 그래서 만약 하나 여기서 안 올라가면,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면 그게 매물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11월 달부터는 강력한 그 어떤 그 매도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시각이 있는 것은 분명해요. 그리고 저번에 그 박순혁 이사님인가? 그 배터리 아저씨도 그 말씀을 하더라고요. 연말이 가면 갈수록 이 에코프로와 포스코 2차전지 주에서 대장주들은 나름대로 이 그 세금 회피 물량이 나름대로 상당수 존재할 것이다. 왜 그냐? 50만원대부터 150만원대까지 갔다가 못 팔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그래서 그런 것을 저번에 한번 은연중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번 유심히 들었는데, 뭐 에코프로야 호재는 많이 있죠. 호재는 나름대로 있지만 수급이 첫째예요. 수급. 말하자면. 그래서 공매도 세력과 그런 점에 있어서의 어떤 모멘텀은 지금 약간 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알아주시고 여러분의 매매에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이 에코프로를 또 공매도를 한 10% 정도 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공매도가 나름대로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 공매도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한 3% 이내로 줄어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 종목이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아시고 일단 21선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내일은 안 떨어지려고 여러 가지 몸부림을 칠 겁니다. 근데 결국은 여기서 싸움이 한바탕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잘 보시고 너무나 섣불리 달라들지 말 것을 주문합니다. 제 박약사 말씀드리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BM도 지금 21선 밑으로 떨어졌죠. 이건 뭐 61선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 BM 또한 공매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 에코프로와 견주어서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 BM이 영 희망이 없어요. 이런 정도면은 21선 위로 빡 올라와줘야 되는데 좀 희망이 없더라고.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홀딩스는 오늘 나름대로는 선전을 했어요. 포스코 그룹주가. 그래서 2차전지를 전부 빼버리는 게 아니고 포스코 그룹주는 나름대로 선전했는데, 지금 오늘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팔아요. 이 포스코 그룹주를. 포스코 퓨처엠도 포스코 퓨처엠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 팔아버렸고, 내일은 또 음봉이 나면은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요. 자, 그렇게 아시고, 지금은 2차전지가 이렇게 치고 갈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확 빠져버릴 만한 분위기도 아니기 때문에 야금야금 여러분들이 빠지면 좀 약간 좀 힘이 들어요. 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로봇주에서 제가 말씀드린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나름대로는 이렇게 또 한 번 시도를 하죠, 지금. 그래서 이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강력한 거래량을 뚫었기 때문에 아마 이 선은 좀 지지를 해주지 않겠느냐, 15만원대는. 그게 제 생각인데요. 이게 말하자면 옆으로 계속 횡보를 하면은 이 5일선이 올라오겠죠, 이제. 근데 5일선이 깨지면 그때 문제가 돼요. 5일선이 안 깨지면서 이 주식이 계속 위로 올라갈 때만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한번 집중도 있게 매수를 하고, 이 5일선이 깨져버리면 빨리 그날 현금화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고점에 있는 종목은 1차 5일선, 일단 현금화. 이것도 하나의 매매의 스킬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한번 뒤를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오늘 로봇주가 아침짜리보다도 오후에 급격하게 무너졌기 때문에 내일은 매물 부담이 상당히 클 거예요. 그래서 에스비비테크가 오늘 상한가를 확실하게 굳혀줘야 되는데 이 거래가 상당히 실렸죠. 그런데 이 에스비비테크는 여기서 산 하나 만들었죠. 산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가다가 거래가 터지면 이때까지는 꼭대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거래가 터지고 밑으로 떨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런 것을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산이 있는 종목은 이렇게 거래가 많이 터지지 말고 점진적으로 터지다가 쭉 터질 때가 꼭대기예요. 근데 이렇게 한 번에 터져버리면 또 못 가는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점을 한번 꼭 상기시키면서 매매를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산이 있는 종목들 뭐 금방 갈 것 같죠? 그러지만 주식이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거래가 너무나 터졌기 때문에 조정을 한번 2, 3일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200, 300원, 400, 500원 오르다가 음봉으로 바로 30분 이내에 빠져버리면 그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30분 이내에 양봉으로 올라가야지 음봉으로 빠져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시초가 되면 음봉으로 빠지면 내일 또 안 된다. 이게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앞에서 산이 없다면 좋지만 이런 것을 매매할 때는 그래요. 그래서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에스비비테크 이 두 종목을 보면서 로봇주는 매매를 하면 되고, 이 두 종목이 대장이에요. 반도체가 주도를 하고 가지 않겠느냐, 자율주행이 주도를 하고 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저의 생각이지만, 자율주행은 이 텔레칩스라고 하는 이 종목을 주목하시면 되겠어요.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이 종목 하나가 자율주행의 대장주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보시고 내일 또 성공 투자하는 이 대방님들이 됐으면 나름대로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리뷰를 해드렸고요. 잘 보시고 여기서도 또 스타 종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잘 한번 보시고 매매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